안녕하세요. 가보자. 안녕. 지금은 축협 가는 중이에요. 네. 짠. 샀어요. 핫. 오늘 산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나초, 와일드바디, 뿔뿔오바, 돼지바, 트윅스, 젤리, 붕어빵, 마가렛, 마가렛, yes, 바스킨 라빈스 삼십일. 네, 이제 일본에 사는 친구한테 택배를 한번 싸보겠습니다. 이렇게 들고 왔거든요. 하나씩 볼까요? 우선 댄스 collect book. 이거는 이제 일본어로 뭔지 적어놨는데 제가 일본어를 하는 게 아니고 다 일본어 번역을 통해서 적었습니다. 아, 너 왜 이렇게 못생겼지? 아씨, 좀 못생겨도 이해 부탁합니다. 너무 못생겼는데? 그리고 이거는 스티커. 스티커고요. 스티커가 이렇게 두 개가 있거든요. 여기도 스티커라고 적어놨거든요. 병찬, 어, 몰라요. <laughs> 그냥 제가 일본어를 하나도 못해가지고. 짠. 와, 시커팔 잘못 이것도 넣, 넣어서 같이 보낼 뻔했다. 네, 먼저 자, 여기 있는 스티커는 이런, 이런 스티커부터 해가지고 이런 병찬이 스티커도 있어요. 병찬이 스티커도 있고 이렇게 뜯어 쓰는 도무송 스티커, 나비 스티커도 있고, 이거는 이제 친구한테 제가 받았는데 세 장이나 있어서 하나 주려고요. 이런, 이런 미니 슬로건, 그 외에도 이렇게 많은 병찬이 사진들과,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가 산 실 스티커거든요. 한번 열어볼까요?
이렇게 있거든요. 이렇게 있는데 이거 하고 이렇게 친구가 이런 스티커를 귀엽다고 해가지고 제가 몇 개 넣어주기로 했어요. 친구가 좋아해주겠지? 네, 여기도 이렇게 적어줬답니다. 그리고 위클리 스티커, 그리고 이런 도무송 스티커랑 키링. 이거는 탑로더라는 건데 제가 몇 개 꾸몄거든요. 이거는 병찬이 거, 이거는 지안이 거. 나머지 두 개는 직접 꾸미라고 이렇게 넣었답니다. 이런 메모장, 메모지, 메모지도 좀 넣었고요. 이거는 친구한테 주려고 제가 이렇게 만들었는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 이건 제 친구 얼굴이라서. 네, 이런 식으로 있어요. 이것도 넣어주겠어요. 이거는 이제 마스킹 테이프. 마스킹 테이프도 넣어줄 거고요. 스티커, 병아리 스티커 여기 있고, 그다음에 이거는 폴라로이드예요. 일본에는 이런 폴라로이드 만드는 게 없어가지고 제가 이제 제작해서 들고 왔답니다.
이렇게 다 대략 병찬이 사진으로 다 만들었고,
네, 이것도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친구한테 예전에 썼던 편지, 그리고 이거는 친구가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하나 넣어주려고. 이거 넣어줄 거고, 마그레트, 그리고 이런, 이런 젤리도 넣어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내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짐은 다 쌌고 이제 편지를 써볼 거예요. 제가 어제 한 두 시간 동안 이렇게 번역기 돌려가지고 했, 썼거든요. 그래서 어제 원래는 편지를 이만큼 썼었는데 글씨가 너무 많이 틀려가지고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이걸 이제, 이제 베껴 볼 거예요. 이걸 이제. 네, 짠. 이렇게 써주었어요. 써주었어요. 스티커를 붙여주겠습니다. 짠! 다 써줬어요. 짠!
우체국에 가고 있답니다. 날이 많이 춥네요. 바람이 많이 불어요. 오늘, 오늘 눈도 왔답니다. 네. 최고. 다 왔다, 다 왔다.
고객님, 일 번 창구로 오십시오.
음. 네, 접수를 완료했고 이제 택배 오면 한번 켜볼게요. 안녕.
A few inches later.
내 거다. 짠! 제가 왔습니다. 짠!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아, 설레. 기대돼. 우와, 우와, 뭐야? 대박! 자, 이렇게 있고요. <gasps> 대박! 귀여워, 귀여워. 이거, 이게 보이시나요? 와! 와! 아니, 포장도 이렇게 귀엽게. 이거랑, 일단 하나씩 보겠습니다. 이거랑. 아, 대박. 화장품도 줬어. 너무 귀여워. 어, 대박이다. 와, 대박. 이렇게 있네요. 일단 하나씩 열어볼까요? 제일 기대되는 편지, 편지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아, 대박. 우와.
아, 나 <laughs> 너무 아니, 너무 너무 귀엽습니다. No Victor, no life. 어, 인정, 인정. 아, 슬프네요. 너무 잘 읽었고. 이거 더 볼게요. 이야! 짠! 아, 나 너무 슬프다. 이 귀여워. <laughs> 이거 직접 달아줬나봐. 아니, 어쩜 이렇게 재주가 좋아? 아, 이게 그 편, 편지에 팔찌하고 반, 이게 있다고 했는데 이건가 봐요. 한번 껴볼까요? 짠! 반지도 껴주겠습니다. <laughs> 슬퍼. 짠! <laughs> 네, 이렇게 했고요. 이런 귀여운 우리 시로 어, 친구처럼 너무 귀엽습니다. 대박! 보자고! 보자고! 여기다가 이제 병찬이 사진을 넣어주면 되겠네요. 그리고 아, 직접 꾸몄구나. 아, 우와. 와, 직접 꾸민 이런 포토카드도 있네요. 너무 잘 꾸몄다. 역시 손재주가 좋아, 좋단 말이지. 헉, 이런 포차코 귀여워. 이런 것도 좋네요. 나중에 열어보겠습니다. 헉, 이것도 있어. 이거 포차코 그거 키 그거잖아. 잘 쓸게요. 이건 뭐지? 아, 이거 충전하라고 이렇게 넣어줬나 보다. 이렇게 있고 이런 핸드크림. 이것도 포차코입니다. 너무 귀엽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있네. 이것도 해볼까요? 아, 뭐가 이렇게 많아? 와, 대박이다. 일단 이런 펜. 우리 보자고. 귀여워. 이런 메모지. 메모지. 이런 것도 있네요. 이거는 약간 안에 지퍼백, 지퍼백인가 봐. 이런 스티커도 있나 봐. 스티커. 이건 뭐야? 아니, 난 이게 너무, 이게 너무 이쁜데? 포장지가? 색깔 너무 이뻐. 와, 이거 뭐야? 아, 우와, 이런 귀여운 달력도 있어요. 완전 카와이. 어머, 이런 데이트북도 있네요. 이거 두 개, 두 개를 주네. 두 개나. 야, 좀 이렇게 많이 줬어. 아, 나 너무, <laughs> 와, 이거 뭐야? 아, 이런 미니, 귀여운 미니, 미니 책도 있나봐. 미니 책도 있고. 이거는 이제 편선지. 편지지. 이것도 지퍼백. 지퍼백 있고. 자, 마지막으로 먹는 거 한번 열어볼까요?
아, 이게 보니까 일본에서는 섞어서 밥에 뿌려 먹는다고 하네요. 이것도 한번 뿌려 먹어보겠습니다. 에, 귀여워. 이게 약간 코코아 같은 건가 봐. 잘 녹여서 마시라네요. 잘 먹겠습니다. 이타다키마스. <laughs> 이런 초콜릿. 이것도 맛있는 걸 두 개나 보내줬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보내줬고요. 아, 너무 많이 보내줘가지고 저는 일단 여기서 제일 좋은 거, 친구의 편지. 편지를 정말 고맙네요. 제가 새로 사귄 이제 외국인 친구가 생겼고 덕분에 이렇게 같이 택배도 주고받으면서 그냥 이런 친구가 있는 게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굳이 택, 이렇게 선물을 주고받지 않아도 이렇게 그냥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친구가 있는 게 너무 좋고, 아, 그리고 저는 또 다음에도 이렇게 또 택배를 보내주고 싶어요. 이번에 보내주지 못한 거 일단 무엇보다 빨리 만났으면 좋겠는 마음이 제일 크고, 그리고 이제 만나서 이제 실제로 한번 만나서 얘기도 해보고 싶습니다. 네, 저의 택배 개봉기는 여기서 끝을 내겠습니다. 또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안녕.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음. <coughs> 이즈미토 혼돈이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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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다시 다시 이즈미도 타구하요 토리카와스 고토가 되기테 우레시데스. 테가미와 혼돈이 간도데스. 혼돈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이시테루. <laughs> 아, 이즈미 아이시테루.